베트남 출신으로 미국에서 선수행을 지도하고 있는 영화 스님이 2년 만에 한국을 방문해 한 달간의 특별 법문에 나섰습니다. 영화 스님은 청주 보산사에서 한국 불자들을 상대로 중국 선종을 이끈 육조 혜능대사의 법문을 담은 육조단경과 화엄경을 강설하고 참선수행의 가르침을 설했습니다.
Help some of you with Mahayana practices.
영화 스님의 법문은 모두 영어로 진행됐고 첫 한국인 제자 현안 스님이 한국어 동시통역을 펼쳤습니다. 영화 스님은 어제 오후에는 BBS 청주불교방송을 찾아 삶과 죽음을 주제로 특별 생방송에 출연했고 오는 8일부터 5월 1일까지 분당 보라선원, 서울 봉은사와 법련사, 부산 홍법사, 도봉산 광륜사, 서울 대원정사 등에서 법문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영화 스님은 중국 위앙종의 법맥을 잇는 선화상인을 스승으로 출가해 미국 LA를 중심으로 전 세계인들에게 선수행을 지도하고 있고 한국에도 청주 보산사와 분당 보라선원을 개원해 선불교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That at least one of the Sunims who have been training in the United States might be able to make it, like Sanguk Sunim or Jung.